자, 다음 해볼 컨텐츠는 바로 제주도 사투리 능력고사입니다. 바로 갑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제주도의 오난 어떤 하우과 뭐? 철수, 빈칸 조수다, 공기도 맑고. 제주도의 오난 어떤 하우과? 아, 날씨 물어보는 것 같은데? 제주도 오늘 날씨 어떠냐? 땡땡 조수다, 공기도 맑고. 왕 조수다, 왕 좋다, 킹 좋다. 예, 1번으로 갑니다. 다음에 뜻풀이 중 옳지 못한 것은 혼자 없어예, 어서 오세요. 맞습니다. 이거는 제주도 놀러가면 맨날 듣습니다. 관광 잘행갑서예. 어? 관광 잘하고 가세요. 이거 맞는 것 같아. 맛있수다. 맞좋네요. 이것도 맞는 것 같고. 맨도롱 햇수가 어질어질했습니까? 예, 제가 지금 어질어질해요. <laughs> 4,000원 맛이 4,000원입니다. 4번인 것 같아요. 다음 단어의 뜻을 올바르게 해석한 것은 멜롱멜롱. 이게 뭐야? 대롱대롱? 비틀비틀? 뒤뚱뒤. 척척 박사님 알아맞혀 보세요. 무엇이 정답일까요? 딩동댕동 속았지요. 척척 박사님. 3번으로 갑니다. 다음 단어의 뜻을 올바르게 해석한 것은 물애기, 물고기. 물애기 해녀 같은데? 물애기, 물애기. 약간 바다인 것 같으니까 갓난아기는 아닌 것 같고. 아니야, 물고기 같아. 1번으로 갑시다. 다음은 제주도에 사는 정자와 영철의 대화이다. 뭐 나는 솔로야? 대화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은 영철, 정자님 이쪽 끝들에만 오라게. 정자, 무사. 영철, 호꿈이라도 고치만 잊고시먼. 정자, 경 호지마 앞소. 놈들 웃습니다. 뭐라는 거야? 이게 한국말이야? 영철은 나는 오로지 직진이라고 했다? 이쪽 끝들에만 오라게. 헛꿈이라도 고치고 있고 싶언. 어? 영철은 사랑을 가슴으로 하는 거라고 말했다. 정자는 영철에게 남들이 웃으니 하지 말라고 한다. 4번. 경 호지 맙소. 놈들 웃습니다. 그냥 하지 마라. 남들이 웃는다. 아, 쉽네. 다음 문장의 뜻을 올바르게 해석한 것은 무신거렌 고람신지 몰루쿠게? 뭐? 무신거렌 고람신지 모르... 무슨 신발을 신을지 모르겠어요? 몰루쿠게가 모르겠어요인가? 무신거래 고람신지 신지 무신거렌. 1번 맞는 것 같아. 다음의 뜻풀이 중 옳지 못한 것은 영옵서 이렇게 하세요. 경호지 맙소 그렇게 하지 마세요. 이거 맞다. 이거 아까 나왔죠? 하영법서 많이 보세요. 강옵서 그냥 오세요. 이것도 맞는 것 같아요. 차탄갑서 차를 타고 가세요. 이것도 맞는 것 같아요. 1번 아니면 3번인데 하영법서 하영법서 하영 뭔 소리야 이게. 영없어 하영법서. 아 몰라. 아씨. 얼굴이 편안해 보였습니다. 얼굴이 편안하다. 얼굴이 좋아 보이네요. 네, 좋습니다. 다음 문장의 의미를 올바르게 해석한 것은 혼자 왕 먹읍서. 혼자 많이 먹어라. 네, 4번. 다음 노래 가사의 제목으로 올바른 것은 오오 인형 모심을 지금인 몬딱 피어나 벗떠나고 콩떠날 때주 몬딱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죄송합니다. 아, 잠깐만. 실제 노래라고? 근데 일단 제가 아는 노래가 여기 I Got a Boy밖에 없는데? <laughs> 일단 후렴 부분을 아마 땄을 거란 말이에요. 왜냐면 사람들이 대부분 그 노래 앞부분을 그렇게 잘 몰라. 그렇게 막 엄청 듣는 게 아니면. I Got a Boy는 일단 영어입니다. 영어가 나와요. 예, 3번은 그래서 아니고. 아, 사랑의 재개발이 뭔 노래지? 풋돈하고 콩돈 알테주. 약간 농사 아니야? 그럼 약간 유산슬, 약간 트로트 느낌 아닌가? 1번으로 갑니다. 오케이. 아주 찍기의 달인입니다. 학창시절이 생각나네요. 예. 다음의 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장소로 올바른 것은 영호, 구쟁기 왜 영 안 보염서, 조들지 맙서, 뭉캐지 마랑, 저디 강깅이 잡게, 경업서. 뭘 잡는 것 같은데? 구쟁기가 뭐야? 구쟁기. 설마 구쟁기가 물고기야? 아닌데? 그러니까 뭘 잡는 것 같은데 조들지 맙서, 나대지 마, 뭉캐지 마랑, 저딘 강깅이 잡게, 나대지 마라. 아, 뭐라는 거야? <laughs> 잠깐만, 바다로 갈게요. 아, 몰라. 다음 중 제주도 사투리 단어가 포함되지 않은 것은? 고기 먹을 땐 손키도 많이 먹어야 좋아요. 손키? 족갱이 간지르지 마. 나는 둔비로 만든 요리를 가장 좋아해. 빼다지 안에 손톱깎이 좀 가져와라. 둔비. 둔비가 사투리인가? 둔비. 약간 헷갈리네. 빼다지. 3번으로 갈게요. 다음 문장을 가장 올바르게 해석한 것은? 몇 개라 몬딱 버물러졌죠. 갑자기 애교를 부리세요. 버물러졌죠. <laughs> 죄송합니다. 몇 개라. 아이고, 몬딱 전부 버물러졌죠. 전부 버려야겠다. 다음 지문에서 밑줄 친 단어의 뜻으로 올바른 것은? 이리왕 감자 먹어라. 일로 와서 감자 먹어라. 근데 약간 이거 나는 솔로 보고 만드신 것 같은데? 이름이 다 나는 솔로 그 이름인데? 광수, 나는 감자보단 지실이 더 좋수다. 지실? 아, 근데 잠깐만, 저 좀 뭔가 이상한 걸 느꼈거든요. 감자가 진짜 감자일까? 아니, 왜냐면 지금까지 제주도 사투리 나온 거 보면 단어가 완전히 달랐어. 그래서 오히려 지실이 감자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진짜로. 이거 하나네? 고구마 감자 바로 갑니다. 다음 대화에서 이어질 제주 사람의 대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서울 사람, 문제가 너무 어려워서 푸는데 힘들었어요. 제주 사람, 호꽃만 20석에 폭삭 속았수다. 이건 아닌 것 같고, 맨드롱 햇수과 어질어질했습니까? 였죠. 아까 내가 틀린 걸로 골랐는데. 고랑은 몰라마씀. 고랑은 몰라마씀? 호꽃만 20석에 조금만 기다리게. 이거 아닌 것 같아. 고랑은 몰라마씀 4번으로 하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자, 찬도그의 결과는 7등급 6개 맞았는데? 아, 이거 왕조수다 아니야? 벨롱벨롱 뒤뚱뒤뚱으로 했었던 것 같은데 이것도 틀렸고. 아, 이것도 물고기가 아니네. 해녀인가? 이것도 무슨 신발이 아니야? 이것도 1번인가 보다. 혼자 왕 먹읍서. 혼자 많이 먹, 아, 혼자 와서 먹으세요다. 아씨. 이거 맞았네. 사랑의 재개발? 역시.
자, 오늘 이렇게 재미로 하는 사투리 능력고사를 한번 해봤는데요. 근데 답안지를 제가 못 찾는 건지 모르겠는데 답안지가 없어서 조금 아쉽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다시 풀 수 있는 거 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그런 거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그래도 답안지를 좀 알고 싶은데 답을 그게 좀 아쉽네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뾰로롱.